자, 오늘 여기 제목을 보니까 <laughs> 여러분들한테 죄송합니다. 이 제목이 좀 썰렁하죠? 바보야, 문제는 콜레스테롤이야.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 문구 아닙니까? 미국의 전 클린턴 대통령이 대통령 출마해 나갈 때, 대통령 출마하실 때, 선거운동을 할 때 그때 전 클린턴 대통령이 내건 슬로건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 남성분들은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오신 분들도 좀 아실 텐데 생소하십니까? It's the economy, stupid. <laughs> 기억나십니까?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laughs> 끄덕끄덕 하시네요. 우리 <laughs> 네, 우리 사모님 끄덕끄덕 하시는데 맞습니다. 자, 왜 클린턴 대통령은 미국을 살리기 위해서 대통령 어, 선거에 나갔을 때 사람들에게 가장 어필하기 위한 문구가 뭐였냐면 미국의 안녕, 미국의 웰빙을 위해서는 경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오늘 하늘마을에 입소하신 모든 가족들, 특별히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위암, 담낭암, 담도암, 간암, 폐암. 자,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건강의 더블유에이치오의 건강에 네 가지 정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나와 있는 구체적인 건강의 정의는 세 가지인데 우리 간호국장님들이 계셔서 잘 아시겠지만, 아, 건강이란 단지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첫째, 신체적인 웰빙, physical well-being. 자, 신체적 웰빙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멘탈 웰빙, 정신적인 건강. 자, 세 번째는 여기 시어머니하고 또 남편하고 갈등, 자녀들하고 갈등, 직장 생활에서의 갈등, 소셜 웰빙, 예, 사회적인 안녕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제 여기에 덧붙여서 진짜 건강의 개념을 고차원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웰빙이 있는데 바로 spiritual well-being입니다. 자, 우리 한번 해볼까요? 정신적인 건강, 신체적인 건강, 사회적인 건강, 영적인 건강. 이 네 가지 건강의 정의가 <clears throat> 우리 가운데서 진짜 완전한 건강을 회복하시려면 문제는 뭐냐면 모든 건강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는 뭐냐면 콜레스테롤이야.
콜트 에셀스틴 박사는 범인이 지방이 범인이다. 그리고 The China Study의 영양의학의 아인슈타인이라고 불리우는 에셀스틴 박사나 콜린 캠벨 교수님은 단백질이 범인이다. 다양해요. 고단백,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사실은 한 가지로 만나거든요. 고단백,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자, 오늘 문제가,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가 여기에 기인한다고 합니다. 자, 이 문제를 한번 살살 풀어나가도록 해볼까요? 바보야, 문제는 콜레스테롤이야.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아프기 시작한 시점에서 뭐가 문제였는지를 우리 여러분들이 잘 진단하시는 시간이 되셔서 여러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도 역시 김평원 박사의 기적을 낳는 온전한 채식에 있는 수많은 논문으로 데이터 분석을 해서 어떤 경우에 이것이 적합한지를 통계 데이터를 낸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재밌는 심장 그림이 좀 있습니다. 혈관 그림. 자, 미국인의 사망 원인 number one은 미국인이 뭘로 가장 많이 사망하냐면 바로 심장병으로. 요새 여러분들 가운데도 뭐, 뭐 간암, 폐암으로 오시지만 스텐트나 바이패스하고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스텐트 몇 개씩 받고 오시는 분들이 기본인 분들이 많아요. 자, 오늘 여러분 잘 집중하시면 여러분 건강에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미국인의 사망 원인 number one은 심장병입니다. 그만큼 심장병으로 사망하는 사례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천팔 년 이 number one killer의 원인을 미국 심장학회지 편집장 윌리엄 로버츠 박사는 바로 원인이, 심장병의 원인은 동맥이 딱딱하게 굳어가는 경화이고, 이런 동맥이 굳어가는 동맥경화의 주범은 바로 범인은 혈중 고콜레스테롤이라고 밝힙니다. 자, 여기 사진을 보시지만 이 보시니까 어떤 사진인 것 같으세요? 혈관 사진입니다. 혈관. 자, 혈관 사진인데, 자, 여기는 아주 깨끗한 혈관 단면이 있고, 여기는 <laughs> 보니까 여기 <laughs> 혈관에 다 이 뭡니까? 다 혈관이 거의 다 막혀 있고, 여기 보면 흰 게 요만큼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여러분이 엑스레이 사진으로 보면 콜트 에셀스틴 박사의 지방이 범인이라는 책에 보면 어, 말기 관상동맥 환자들이 심장이 다 막혀 있는 것이 마치 저지방 채식 식단 one diet만으로 수술과 어떤 그 처치 없이 약물 없이 혈관이 뻥 뚫린 사진들을 보시는데, 그 사진은 흰색, 까만색, radiopaque하고 radiolucent한 부분으로 우리가 이렇게 보면 현저하게 여러분들 병원 가서 엑스레이 찍으시면 오, 이렇게 까만데 이렇게 하얀 부분이 있고, 오, 내가 결핵을 앓아서 이쪽이 하얗네. 그러면 이제 분별하기가 쉬운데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자, 이거 깨끗한 혈관 단면 사진이고, 여기는 혈관이 다 막혀서 요만큼밖에 안 뚫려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우리, 우리 간호국장님들 아시는 것처럼 cardiac arrest가 오를 상태입니다. 예, 굉장히 위험한 상태이죠.
자, 그래서 이 사진은 왼쪽에는 깨끗한 혈관 단면이고 오른쪽에는 동맥이 딱딱하게 점점 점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삼겹살, 돼지기름, 라드, 각종 고콜레스테롤 음식에 의해서 혈관이 다 막혀서 거의 이제는 정말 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사진의 단면의 혈관 사진을 보셨는데요. 이천사 년 엔아이에이치에서 미국 의사들을 위한 혈중지방 가이드라인 Adult Treatment Panel 쓰리라고 하는 에이티피 쓰리를 발표했는데 피검사 결과지를 보고 혈중 콜레스테롤이 여러분들은 아까도 오늘 오전에 상담하고 가신 분들이 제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이 예, 조금 떨어져서 이제는 약을 먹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나라에서나 지금 이제 많은 나라 국가들에서 콜레스테롤이 이백 이하면은 비교적 안전한 수치로 보죠. 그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삼십 이하면 대개는 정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이 조금 깨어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국의 심장학회 편집장 윌리엄 로버츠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총 혈중 콜레스테롤 양이 이백 이하, 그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에이치디엘은 좋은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고 계시는데 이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려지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삼십 이하라면 비교적 정상 수치이기 때문에 심장병으로 이 위험이, 이 리스크가 올 확률이 줄어든다고 많이 생각들 하십니다. 그러나 지금은 동맥경화로 인한 심장마비 위험성을 줄이는 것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심장병을 예방하고 되돌릴 수 있는 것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비롯해서 상고병 약을 몇 년 드신 분들이 거의 다 위암, 간암, 폐암, 신장암 이렇게 큰 병으로 진행이 돼서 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제가 이제 이십칠 년째 중환자들을 케어하다 보니까 공식이 나와요. 그냥 여러분들이 큰 병이 돼서 오신 게 아니라 이미 콜레스테롤에 의해서 혈중 콜레스테롤로 인해서 시작이 되어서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구백구십이 년에 클린턴 대통령 후보가 선거운동을 하면서 쓴 선거 슬로건이 Is the economy stupid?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그래야 경제를 잡아야 미국이 웰빙할 수 있어. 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윌리엄 로버츠 박사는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호소하고 계시냐면 여러분들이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그리고 모든 암병, 모든 만성질환에서 해방되시려면 여러분의 문제가 뭔지를 잘 진단하십시오. 문제는 콜레스테롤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클린턴 대통령이 이 구호가 먹혀 들어가서 대통령에 당선됐다고들 많이들 뒷담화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보통 백 이하면 아주 최적이다, 좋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고 또 백에서 백이십구 정도면 정상에 가깝다라고 생각들을 하시고요. 백삼십에서 백오십구 이상이면 borderline high라고 아주 경계선 yellow card 매깁니다. 심판이 오 지금 위험해요 하면 yellow card 매기듯이 여러분 매주 검사하실 때마다 yellow card 있으면 긴장되시죠? 노란색에 체크돼 있고 빨간색에 체크돼 있으면 백구십 이상이면 빨간색입니다. Very high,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 이하면 desirable, 아주 적당한 수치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백에서 이백삼십구 정도면 이 yellow card입니다. Borderline high예요. 굉장히 경계선에 있고 이백사십 이하면, 이상이면 아주 높은 수치로 알고들 계시고요. 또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사십 이하면 아주 낮고 육십 이상이면 굉장히 높다고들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면서 약을 드시기도 하고 조치를 취하시기도 합니다. 자, 이와 같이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자, 오늘 제가 상담을 여러분을 해드렸는데요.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고 계시면서 뭐라 그러냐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데 이게 왜 생긴 거예요? 왜 콜레스테롤이 높아졌어요? 내가 지금 왜 암에 걸린 거예요? 저한테 오히려 동문서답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여러분들이 위암으로, 신장암으로, 신우암으로, 당뇨병으로 오셨는데 내가 왜 당뇨병에 걸린 거예요? 그냥 인슐린 먹으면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평생 병원에서는 혈압약 먹으라고 하던데요. 예, 평생 병원에서는 당뇨약 먹으면 괜찮다던데요. 맞습니까, 여러분? 어, 그러면 돼요? 이게 웃잖아. <laughs> 하늘마을 오셨을 때는 이유가 있으셔서 오셨을 텐데 이제 약을 좀 끊고 정상적인 상태로 계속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배에 구멍이 나는데 자꾸 물만 퍼내 봤자 약만 먹어봤자 계속 수치는 올라가고 점점 점점 약의 용량은 늘어가고 계속 다른 데로 합병증이 생기고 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보니까 혈관이 막혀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동맥경화 심장병을 유발해서 결국에 모든 문제는 뭐냐면 콜레스테롤에서 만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혈관 보니까 이렇게 노랗게 때가 잔뜩 껴있네요. 여러분 치아에 때가 껴있는 걸 뭐라고 하죠? 치석? 치석 되기 전에 플라그, 안티프라민 선전할 때 plaque가 제거돼요. 뽀도독 뽀도독 할 때 plaque가 바로 치아에 붙어있는 때입니다. 때. 그거가 그 이름이 치태예요. 치태. 이 치태가 치아의 때가 점점 점점 때를 밀지 않으면 딱딱해지면서 이게 딱딱하게 굳어서 경화된 것이 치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케일링 매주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치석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시는 것처럼 혈관의 이 때가 점차적으로 단단하게 딱딱하게 석회화되고 칼슘화되어가고 굳어가는 게 경화입니다. 동맥경화, 간경화. 무슨 얘기인지 아시, 아시겠죠? 이 치태가 지금 이제 이, 이 치태가 아니라 혈관에 이, 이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점점 점점 축적이 되면서 혈관이 이렇게 좁아져서 점점 점점 이렇게 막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스텐트나 바이패스를 왜 하세요?
혈관이 막혀가지고 이제는 음식물이 넘어가지도 않고 위험한 상태가 돼요. 그래서 여기 스텐트로 철망 같은 걸로 혈관이 이렇게 혈관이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넓게 확장시켜서 음식물이 통과하고 영양분이 통과할 수 있도록 임시방편으로 해놓잖아요. 예, 그래서 스텐트가 막히면 또 큰일 나니까 계속 또 약 드시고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그러면서 원인은 모르시면서 계속 고기, 생선, 우유, 계란, 흰쌀, 흰밀가루, 기름에 치지, 지지고 볶고 튀기고 웃잖아. 지글지글 자글자글 계속 병 주고 약 주고 계속 심장혈관은 점점점 좁아지고 플라그는 계속적으로 더 축적이 되고 스텐트로 늘려놓은 거 겨우겨우 그냥 버티고 있고. 자, 콜레스테롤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콜레스테롤이. 여러분들이 오늘 다 숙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모든 병의 원인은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의 지금 현재의 상태는 우리가 먹은 음식이 고혈압을, 당뇨병을, 그리고 콜레스테롤증을, 고지혈증을, 그리고 위암을, 간암을, 대장암을, 모든 원인의 문제가, 모든 문제는 콜레스테롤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동물 실험에서 아주 쉽게 얻을 수 있는 결론이 바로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를 일으킨다는 것인데, 원숭이나 토끼에게 콜레스테롤 음식을 먹이거나 또 포화지방을 먹이면 이 동맥경화가 돼서 이 플라그가 쉽게 생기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대표적인 콜레스테롤 음식이 뭔지 아십니까? 네. 고기, 또? 또? 예, 누가 지금 달걀 얘기하셨죠? 제가 <laughs> 다음 시간에 달걀에 대해서 할 건데, 오늘 이상하게 오늘 오신 환우분들이요, 제가 상담을 하는 분들이 다 하루에 계란을 두 개씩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laughs> 그래서 콜레스테롤 약을 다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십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계란은 완전 단백질이기 때문에 매일 하루에 한두 개씩은 꼭 먹어줘야 된다고 해서 계속 드셨다 그래요. 대표적인 콜레스테롤 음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가장 높이는 주범이 계란, 그리고 지금 전립선, 그리고 난소암, 유방암과 같은 호르몬성 암의 가장 주범이 산성 음식의 대표적인 콜레스테롤 음식이 계란, 우유죠. 자, 윌리엄 로버츠 박사는 베일러 심혈관 센터의 원장이시면서 무려 천삼백팔십칠 편의 의학 전문지의 논문을 썼고 열두 권 이상의 심장병학 교과서를 저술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기까지는 상당히 수많은 환자들의 연문, 이 데이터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신뢰할 만하죠. 한 편도 아니고 논문 한 편 쓸래도 일 년 걸리는 분들 많습니다. 일, 이 년. 근데 천삼백팔십칠 편의 의학 전문지의 논문을 쓰셨고 열두 권 이상의 심장병학 교과서를 저술할 정도면 많은 환자들의 경험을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십오 년간 미국 심장학회지 편집장으로 일하셨고 또 심장병의 원인이 분명하게 동맥경화가 원인임을 명료하게 제시합니다. 자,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심장병을 증가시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고혈압 때문에 심장병에 걸릴 수도 있고 당뇨병에 의해서 심장병이 걸리기도 하고 비만도, 운동 부족에 의해서도 그리고 흡연에 의해서도 심장병이 유발될 수 있, 있습니다. 그러나 로버츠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다면 고혈압도 당뇨병도 비만도 운동 부족도 흡연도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 여기 뭐라고 아주 쇼킹한 얘기를 하십니다. 고혈압도 심장병에 문제가 되지 않고 당뇨병도 문제가 되지 않고 운동 부족도 흡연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가장 큰 문제는 혈중 콜레스테롤이 문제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요인들은 동맥혈관에 플라그가 쌓이는 것을 촉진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콜레스테롤이 낮으면 우리 몸에는 플라그를 계속 축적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면 혈관이 막힐 일이 없어요. 사실 위암은 위혈관이 막혀서, 간암은 간혈관이 막혀서, 신장은 신장혈관이 막혀서 모든 것을 또 암 전문가들은 혈관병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고혈압도, 예, 당뇨병도, 암병도 혈관병이라고 할 만큼. 그런데 그 혈관병의 주범이 뭐냐면 콜레스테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네. 자, 윌리엄 로버츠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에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다면 동맥경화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고혈압이나 당뇨병이나 비만이 아무리 심하고 아무리 운동을 안 하고 흡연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심장이나 뇌 그리고 다른 기관에 피가 잘 통하지 못하게 만드는 주범인 플라그는 뭐에 의해서 만들어지냐면 콜레스테롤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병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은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오셔서 왜 삼 일 과일식하고 삼 일 보이식하고 삼 일 일반식하고 여러분 체력에 따라서 왜 일일일, 뭐 일일삼 또는 뭐 삼삼삼 왜 이렇게 하시냐면요. 문제는 지방이고 문제는 동물성 단백질, 동물성 지방, 문제는 어디서 만나냐면 콜레스테롤에서 만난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만일에 시멘트 재료가 충분하지 못하면 댐을 세울 수가 없는 것처럼 콜레스테롤이 이, 체, 이 몸의 혈관에 착 축적되지 않는 한 온 몸의 모든 동맥에 플라그가 쌓이지 않으면 심장병도 생기지 않고 뇌졸중, 중풍도 생기지 않고 뇌경색 모야모야도 생기지 않고 발기부전도 생기지 않고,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에 비아그라 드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하셔야 되냐면 콜레스테롤부터 없애시면 발기부전 이, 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혈압도 뭐에서? 콜레스테롤에 의해서 생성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만일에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의 원인이라면, 그렇다면 우리의 콜레스테롤을 과연 얼마까지 낮추어야 우리가 안전선에 들어갈 수 있을까? 심장병과 뇌졸중, 당뇨병, 동맥경화 환자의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목표는 대개 백 이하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이상적으로는 칠십 이하가 사실은 가장 좋은데 아마 이 의료인들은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laughs> 죄송하지만. 예, 그런데 지금 저지방 채식 식단을 하시는 분들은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엘디엘 수치가 칠십이신 분들이 상당히 많죠. <laughs> 현재 엘디엘의 정상 수치가 백삼십 이하인데 이상적으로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시려면 칠십 이하가 좋다는 것입니다. 예, 심장병 전문인 윌리엄 로버츠 박사의 이야기합니다. 무려 천삼백 편 이상의 논문을 쓰신 분이 수많은 환자 데이터를 분석하시면서 완전한 건강을 위해서 멘탈이나 피지컬이나 소셜이나 spiritual 이 웰빙 상태에 도달하는 아주 최적의 건강 상태에 도달하시려면 사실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칠십 이하가 최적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현대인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해를 못하세요. <laughs> 자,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면 모든 웬만한 상고병을 시작한 비롯한 모든 병들은 근본적으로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과연 윌리엄 로버츠 박사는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자, 사람들이 만약에 엘디엘을 칠십 이하가 되게 하려면 평생 이십 대부터 예, 고기를 아예 먹지 않고 이 스탠틴 약을 먹든지 아니면 저지방 채식 순수한 비거니즘이 돼야 될 것입니다. 만약 모두에게 스탠틴 약을 먹게 한다면 이제 그런데 또 순수한 채식은 또 싫은 분들이 많으셔요. 그죠? 고기도 생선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다면 칠십 이하가 되려면 완전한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려면 스태틴 약을 이십 대부터 먹어야 하는가? 그러면 수많은 약물 부작용으로 고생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름길을 택하시라는 겁니다. 완전한 건강을 위해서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하지 마시고, 참 이상해요. 지금 윌리엄 로버츠 박사님도 이 아주 세계적인 심장 전문의들은 뭐라고 다 얘기하냐면 모든 혈관병의 원인, 심장병, 뇌혈관, 모든 혈관병의 원인은 뭐냐면 다 콜레스테롤이다. 그리고 콜테 에세스틴 박사는 지방이 범인이다. 당신이 스텐트나 바이패스 하지 않으려면, 말기 관상동맥 질환에 노출되지 않으려면, 중풍이나 뇌졸중이나 뇌, 뇌경색이나 모야모야에 노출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암에 노출되지 않으려면 여러분의 범인은 지방입니다. 심지어는 콜테 에세스틴 박사는 아보카도조차도 제한하십니다. 예. 어느 정도까지 지방을 제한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제는 인식을 좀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기 관상동맥질환 환자들에게 심지어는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 식물성 오일 종류까지 제한하고 동물성은 말할 것도 없고요. 동물성 단백질, 동물성 지방, 고기, 생선. 어떤 분은 오늘 오셨는데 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하고 에이치디엘 수치가 하도 높아서 산성 음식을 많이 드시느냐, 콜레스테롤 음식을 많이 드시느냐 물어봤더니 안 드신대요. 생선도 잘 안 먹는데요. 근데 수치가 너무 높아요. 보니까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오랫동안 드셨대요. 오메가쓰리가 생선 기름이죠, 거의. 예, 수은, 납, 카드뮴 수치도 상당히 높아요. 원인이 뭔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진단을 잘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안전하게 스태틴을 먹지 않고도 가장 안전하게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시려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laughs> 채식이 가장 안전하고 비싸지 않게 콜레스테롤 수치를 가장 낮추어서 동맥의 질병의 원인이 되는 프라그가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는 것입니다. 미국 국민의 넘버원 킬러는 혈중 고콜레스테롤이고 세상에 잘 알려진 심혈관 병리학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만일에 고콜레스테롤이 미국의 넘버원 킬러라면 미국 사람들을 가장 많이 미국식 식생활을 가장 서구식 식생활, 고기, 생선, 우유, 계란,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으로 지지고 볶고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계속 이 사망률이 높아지는데 이 넘버원 킬러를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냐면 넘버원 킬러의 원인은 뭐냐면 무엇을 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넘버원 킬러는? 예. 그래서 오늘 어떤 분이 예약을 하셨다가 취소하신 분이 있는데 하늘마을 가면 메르치 꼬당이도 안 준다 그래서 <laughs> 그게 겁이 나가지고 <laughs> 못 오신다는 분이 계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모든 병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오늘 윌리엄 로버츠 박사, 아니 이 누굽니까? 클린턴 대통령의 선거 구호 잊지 마세요. 범인은 뭐다? <laughs> 범인은 뭐다? 이 콜레스테롤이다. 잊지 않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동맥경화를 막기 위해서 무엇이 가장 좋은 방법이냐면 로버츠 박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육식과 포화지방을 제한하고 순수한 채식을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누누이 강조하고 계십니다. 자, 동맥경화는 잡식을 하는 사람, 즉 고기를 먹는 사람에게만 동맥경화를 가 생성이 되고 이 동맥이 경화되면서 원인은 콜레스테롤에 의해서 동맥이 경화되고 동맥이 경화되면서 모든 혈관병이 생긴다는 사실을 오늘 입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좀 이해가 잘 되십니까? 예, 자, 그런데 코넬대학교의 중국 연구의 저자인 콜린 캠벨 교수님 나오시죠. 영양의학을 얘기할 때는 이 영양의학의 아인슈타인이신 콜린 캠벨 교수님을 빼놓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The China Study라고 질병역학의 그랑프리라 불리는 이 중국 연구에서 대대적인 연구를 하셨습니다. 근데 심혈관 질환의 원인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캠벨 교수님과 그의 동료들이 중국의 육십오 개 성과 백삼십 곳의 농촌 마을 지역 사람들의 통계를 수집 조사했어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중국의 육십오 개 성, 중국은 한 개 성도요, 우, 우리나라만큼 큽니다. 그런데 이, 이곳에 육십오 개 성과 백삼십 곳의 농촌마을 지역의 통계 데이터를 뽑았다는 것은 이거는 어, 이 종단 연구, 횡단 연구가 다 들어간 어마어마한 대규모의 연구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까지 이 The China Study만큼 이게 역학조사가 크게 이루어진 적이 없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오십여 가지 질병별 조사를 했습니다. 각 마을의 성인 오십 명을 무작위로 선별해서 피검사, 소변검사, 식생활 조사를 했는데 음식 습관과 질병, 그로, 그로 인한 사망 요인 등의 데이터를 수집 분석했는데 딘 오니시 박사님도 굉장히 이 영양의학에 이 일가견이 있으신데 채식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수백 명으로 통계 데이터를 뽑아서 연구하셔서 굉장히 좋은, 어, 연구 서적들이 많으신데 캠벨 박사팀은 수백 명이 아니라 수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 연구 자료들을 우리가 믿을만 하겠죠? 예, 믿을만 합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요. 중국인들의 이 지방 섭취는 미국인의 절반이고, 지방 섭취는 미국인의 절반이고, 고기나 생선, 기름들은 미국인의 절반이고, 섬유질 섭취는 미국인보다 세 배나 많이 섭취합니다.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 섭취는 미국인의 십분의 일 정도만 섭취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식 습관 때문에 중국인의 평균 혈중 콜레스테롤이 이십 세에서 칠십사 세가 백이십칠 정도이고요. 미국인은 이백칠 정도입니다. 거의 중국인이 절반 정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미국인의 심장병으로 인한 사망자는 중국인들보다 남자가 십육 점 칠 배가 많고 지방을 많이 먹고, 예, 단백질을 많이 먹는 분들은 이 십육 점 칠 배, 여자는 오 점 육 배나 많습니다. 이러한 차이의 원인은 단순한 식습관의 차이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한 반면에 미국인들은 고지방, 육식, 예, 이런 고지방 식사의 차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통계 데이터에 보면 중국 구이저성의 남자 인구 이백이십사만 육천 명. 와우, 대다, 대대적인 연구죠. 이만도 아니고 <laughs> 이십사만 육천 명을 대상으로 삼 년 기간 동안 조사한 결과, 재밌는 결과, 심장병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한 명도 없습니다. 중국 구이저성에서요. 이만 사천 명도 아니고 이십사만 육천, 육천 명을 삼 년 동안 조사했는데 보니까 심장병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영 명이에요. 한 명도 없어요. 자, 여러분 장수하시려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laughs> 예, 중국 구이저성의 사람들이 심장병이 없는 이유는 섬유질 섭취는 높-, 높이 저탄고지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요? 저지방 채식 식단. 이게 바로 중국 구이저성의 사망자 수가, 심장병 사망자 수가 한 명도 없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이런 엄청난 차이의 요인이 바로 혈중 고콜레스테롤이고, 그 콜레스테롤은 우리가 무엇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 우리가 무엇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네. 그 하늘마을 오셔서도 고기 안 준다고 우시는 거 아니시죠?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회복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콜레스테롤이 내 병의 모든 원인이었구나. 이것을 오늘 잘 진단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배워나가는 그런 영양의학에 대해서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 생활 습관으로 잘 적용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자, 우리가 바보가 되지 않으려면 문제 진단을 잘 하시고 문제를 이제는 우리 식단에서 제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